여러분 안녕하세요. 12월 7일 포트폴리오 업데이트를 시작하겠습니다. 어제 금요일은 마켓이 아주 좋았네요. S&P 500과 다우, 나스닥 모두 1%가 넘었습니다. 물론 저희 포트폴리오도 어제는 많이 좋았습니다. 포트폴리오 기준으로는 어제 200불이 넘는 하루였고요. 저희 포트폴리오 중에 변화가 있었습니다. 물론 타이틀을 보셔서 아시겠지만 익스피디아가 팔려나갔습니다. 익스피디아가 저희 매도 기준 중에 하나인 12%가 넘어서 팔려나갔습니다. 자동 예약 주문으로 팔려나가서 109불에 팔려나갔습니다. 하나의 저희 포트폴리오의 새로운 식구로 몰슨 쿠어스라는 세계 7대 양조 회사가 되겠습니다. 몰슨 쿠어스를 51불 20전에 장외 시간에 샀습니다. 몰슨 쿠어스는 51불 6센트 정도에 있고요. 배당금이 4.5%나 되네요. 오, 맞네요. Financial을 보면은 작년 1년 기준으로 약 107억 달러의 매출이 있고요. 어우, 대단하네요. 그리고 net income, 순수익이 11억 달러가 되는 큰 회사입니다. 차트를 볼까요? RSI는 41.95에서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차트는 보시다시피 별로 좋지는 않네요. 200일 이동평균선, 50일 이동평균선 밑에 있는 회사고요. RSI 기준으로 올라가니까 이제쯤 사들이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특이한 점은 코어스를 30주를 51불 20전에 샀는데요. 그것은 장외 시간, 그러니까 마켓이 문을 닫고 4시간의 장외 시간이 있는데요. 장외 시간에 사들였습니다. 장중에는 제가 근무 중이었기 때문에 주식시장을 볼 수가 없어서 장외 시간에 51불 20전에 약간의 프리미엄을 주고 샀죠. 30주를 샀습니다. 30주 토탈이 1536불이고요. 여기에 또 좀 특이한 것이 할리버튼이 지금 9.31%입니다.
12%가 되려면 23불이 되면 12%가 돼버립니다. 12%를 너무 약해 잡은 건가? <laughs> 그런 건지는 모르겠는데 일단은 할리버튼은 23불에 예약 주문이 들어가 있습니다. 매도로요. 포트폴리오로 보면은 아직도 종목별 액수가 작습니다. 전에는 1000불 밑에 있었잖아요. 1000불 위로 끌어올렸는데 그 다음 단계는 1500불 선으로 끌어올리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처음 산 이 몰슨 쿠어스는 1500불 기준으로 사드렸고요. 이 나머지 종목들도 천천히 1500불 단계로 끌어올리겠습니다. 또 업데이트 해드릴 부분은 FANG 중에서 구글을 저번에 처분했죠. 이번에는 FANG 중에서 애플이 팔려나갔습니다. 저번에 말씀드렸듯이 FANG은 손해나지 않는 구간이 오면은 바로 팔아서 이 포트폴리오 전체를 플랜에 맞게 끌고 가겠습니다. S&P 500이 RSI로 64입니다. 64이고요. 70이 넘는 sell 신호가 나와 있는 종목은 6종목이고요. 그 중에 눈길을 끄는 것은 JP 모건, 소니, 브리스톨 마이어 그 정도고요. 10대 종목에 watch 종목이 있습니다. 10대 종목인데요. 이 중에 절반 정도는 sell에서 내려온 것이고요. 절반 정도는 hold에서 올라온 종목입니다. 이 중에 눈길을 끄는 것이 애플, 알리바바, 구글, 버라이즌, 켈로그 이 정도고요. 저희가 들고 있는 종목 중에 가장 RSI가 지금 가장 센 것이 할리버튼, 아까 23불에 예약이 들어가 있죠. 할리버튼이 64고요. FANG 중에서 페이스북이 있습니다. 저희가 들고 있는 종목들은 50에 55에 3종목, 4종목이네요. 4종목, 50쯤에 4종목, 그 다음에 이제 40대에 나머지가 있고요. 가장 약한 것이 시스코하고 홈디포인데요. 이 두 종목이 약하지만 걱정이 없는 것이 자기가 속해 있는 산업에서 리더인 격이고요. 오래됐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는 watch라고 이게 주의 종목인데 주의 종목에 있지만은 30 밑으로 떨어져서 buy signal이 나오면은 추가적으로 사드릴 겁니다. 그래서 1500불 아까 말씀드린 대로 1500불 선으로 일단 올려놓을 것입니다. 궁극적으로는 이 각 종목이 2,000불은 넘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1,500불로 올려놓고요. 또 마켓이 좀 빠지기를 기다렸다가 2,000불 선으로 올리겠습니다. 지난주는 다른 유튜버, 이 미국 주식 관련 유튜버들을 사이트를 좀 봤는데요. 그 중에 눈길 끄는 사이트가 여러 군데가 있었는데, 슈르의 평생 투자라는 유튜브 채널이 있습니다. 거기에 보니까 매주 자기의 포트폴리오를 공개를 하면서 지금 상황을 설명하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공개를 하면 구독자들께서 좀 더 이 포트폴리오 플랜하고 포트폴리오가 어떻게 같이 가는지 쉽게 볼 수 있겠구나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번 주부터 슈루님의, 죄송합니다. 슈루님의 그 방법을 좀 카피해서 저도 흉내를 좀 내볼까 합니다. 막상 슈루님의 흉내를 내서 하지만 제가 컴퓨터에 실력이 <laughs> 별로 없어서 어림도 없고요. 일단 11월 20일 날 저희 포트폴리오가 시작을 했고요. 40,913불 60전으로 시작했습니다. 추가적인 투자는 없을 거고요. 이 안에서 순환을 시켜서 포트폴리오를 늘려보려는 계획입니다. 제 바람이죠. 12월 1일 날 포트폴리오의 총액은 41,158불이고요. 245불 12전이 올라갔는데요. 노트로 볼 때는 포트폴리오가 아직 구성 중에 있기 때문에 큰 의미가 없고요. 그리고 245불 12전은 실현한 매매 수익이 아니기 때문에 큰 의미는 없습니다. 그냥 보고 기분 좋으라고 <laughs> 있는 겁니다. 그리고 오늘 12월 7일 41,283불 35전이고요. 그 지난주에 비해서 124불 63전이 올라갔다고 돼 있습니다. 아직도 포트폴리오 구성 중이고요. 왜 구성 중이라고 하냐면 각 종목당 2,000불 정도가 올라와야 정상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때까지는 구성 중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에 실현 매매 수익이 처음 나왔죠. 익스피디아가 11월 21일 날 처음 샀고요. 그 후에 4번 정도 추가적으로 빠질 때마다 조금 샀습니다. 그래서 13주를 12월 6일, 어제죠. 12월 6일 날 모두 매도했고요. 총 매수가는 1264불 46전이었는데 매도가는 1416불 97전입니다. 수익이 152불 났고요. 수익률은 12.6%. 그 노트는 매도 목표가에 달했기 때문에 날짜나 RSI나 상관없이 매도가 돼버렸습니다. 제가 다음 주에 사드릴 종목으로 후보를 정해놨는데요. 하나는 에이아이지 보험회사죠. 보험회사가 지금 40으로 떨어져 있고 괜찮아 보여서 에이아이지로 후보를 삼았고요. 그 다음은 WW 이 Weight Watcher라고 다이어트 프로그램이거든요. 음식도 그 플랜에 맞춰주고 운동 플랜도 맞춰주고 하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그 Weight Watcher가 위에서 많이 내려오는 그 RSI가 내려온 상황이라서 조금 더 빠져주면은 사볼까 하는 생각이 있고요. 그 다음 종목은 스타벅스입니다. 스타벅스는 59의 RSI를 갖고 있고요. 지금 사기에는 조금 많이 오른 것 같은데, 그럼 차트를 볼까요? S&P 500은 사상 최고치 근접해 있고요. 사상 최고치 위로 빨리 치고 올라가야 됩니다. 그래야 이 마켓이 계속 지속됩니다. 다음 매수 종목으로 보고 있는 에이아이지를 볼까요? 에이아이지가 5월에 골든 크로스가 났다고 해서 상승이 시작된 것 같고요. 옆으로 쭉 올라가다가 옆으로 가다가 이제 빠졌습니다. 빠졌는데 200일 이동평균선의 지지를 받고 지금 간신히 서 있는데요. 이건 저한테 그렇게 큰 <laughs> 의미는 없고요. 저한테 의미 있는 것은 이 RSI만 보기로 했으니까 RSI는 39.84입니다. 그래서 30에서 39.84로 올라왔으니까 이제 좀 지지를 받나 이래 싶어서 후보로 저희 포트폴리오의 후보로 됐고요. 다음 종목은 스타벅스입니다. 스타벅스는 200일 이동평균선을 따라서 움직이고 있는데 지금 좋은 모습을 만드는 것 같습니다. 근데 RSI가 조금 높은 것이 약간 마음에 걸리긴 하는데요. 이 87.3이 저항으로 보이는데 RSI 기준으로 조금만 빠지면은 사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일단 후보로 지켜보고 있습니다. 그 다음 종목은 웨이트 와처죠. 웨이트 와처는 많이 내려왔었네요. 많이 내려왔던 종목이 옆으로 오랫동안 가다가 8월 달부터 움직이기 시작했네요. 8월 달부터 움직이기 시작해가지고 200일 이동평균선을 깨고 올라갔고요. 50일도 골든크로스가 9월에 이루어졌고요. 그리고 옆으로 가다가 다시 상승 모드였는데 어제 많이 내려갔네요. 어제 많이 내려갔네요. 그래서 RSI 기준으로는 50인데 이것이 40 정도로 내려가면은 사볼까 합니다. 아마도 40이 내려간다는, 40 쪽으로 내려갈 수 있으면은 37.5 정도 되겠네요. 왜냐하면 그게 50일이라서 아마 지지를 받을지 않을까? 일단 RSI 기준으로는 40쯤에 사도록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12월 7일 업데이트를 마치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고요. 또 개선할 점이 있거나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추운 날씨에 건강 유의하시고요. 저는 주중에 업데이트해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